네, 오늘은 25년 7월 20일이고요. 신반포자이 매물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지 정보를 알아볼게요. 신반포자이는 세대수가 607세대고요. 임대주택이 있어요. 임대주택가 71세대 포함해서 607세대고 총 7개 동이고, 네, 최고층은 28층이고 2018년 7월 달에 입주를 했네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한 7년 전에. 총 주차 대수는 1.61대고요. 건폐율은 19%다. 네, 위치는 잠원동에 있고요. 잠원동. 면적별 정보를 보면 가장 작은 평수가 25평형, 25평, 26평, 33평, 34평, 35평, 38평, 45평, 61평이다. 가장 작은 평수도 방 3개, 욕실 2개고요. 네. 잠원동에 있는 신반포자이 세대수가 607세대고 2018년도에 입주를 했다. 대략 위치를 한번 볼게요. 위치를 보면 네이버 지도고요. 이제 여기가 고속버스 터미널, 이쪽이 반포자이, 이제 여기가 메이플자이 입주를 하고 있는 신반포자이가 이제 요거죠. 여기가 있고 앞에 동아아파트가 있고, 네, 동아아파트가 있고, 뭐 반포자이가 요렇게 있다 이거죠. 네, 카카오 지도로는 이렇고 위성지도 신반포자이, 구글 지도로 보면 네, 요래 있습니다. 네, 구글 지도 이렇고 한번 road view 한번 볼까요? Road view. 네, road view. 신반포자이. 맞은편에 상가들도 있고요. 신반포자이. 한 10월달? 네, 10월달 사진. 네, 신반포자이. 신반포자이가 이제 오늘자로 보면 매매가 30개, 전세가 53개, 월세가 33개가 나와 있어요. 매매 30개는 전체 607세대 중에서 매매 30개는 비율로 말씀드리면 4.9%예요. 그러니까 100개 중에 한 5개 정도가 이제 매매로 나온 거죠.
전세는 53개인데 비율을 말씀드리면 8.7%예요. 100개 중에 8개, 9개가 전세로 나와 있어요. 월세는 33개, 비율로 말씀드리면 5.4%, 100개 중에 한 5개, 6개 정도가 월세 나왔다. 그래서 뭐 전세 월세는 그냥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하고 비교하면 그냥 보통 정도인 것 같아요. 보통 정도. 매매도 뭐 그렇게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4.9%니까 그냥 뭐 준수하다 할까요? 뭐 일반적이다. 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네. 신반포자이 이제 요 자료는 25년 7월 19일자 토요일, 그러니까 어제자 자료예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어제자 자료. 어제하고 오늘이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엄밀히 말씀드리면 토요일자 자료가 더 좀 정확하기도 하고. 자, 매매가 30개가 나와 있는데 몇 평이 나왔냐? 가장 많이 이제 나와 있는 게 34평형이 가장 많이 나오는 10개, 10개가 나왔고, 34평형, 35평형이 2개, 36평형이 뭐 3개. 글쎄요, 이게 이렇게 뭉뚱그리면 한 15개 정도가 이제 34평, 5평, 6평이 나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38평이 7개가 매매로 나왔다. 45평형이 6개가 나왔다. 26평형이 2개, 45평형도 뭐 6개 정도 비율로 말씀드리면 좀 적지 않게 나왔다. 네. 34평 가장 많이 나왔고. 그러면 뭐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소유주분들이. 매매 호가를 볼게요. 호가를 보면 <clears throat> 26평형부터 보면 평균이 매매 호가예요. 38억 달라고 해요. 38억. 평균 38억 달라고 하고, 34평형은 49억 8천, 평균이 약 50억인 거니까 약 50억, 50억이 싼 게 44억 9천, 즉 45억, 비싼 게 54억 정도. 35평형은 평균 50억, 36평은 평균이 한 48억 3천, 중간값은 47억, 싼 건 45억, 비싼 건 53억. 이제 글쎄요, 34평하고 36평을 묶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대략 보면 한 50억 선인 거죠. 평균이. 평균 한 50억 선이고, 좀 싸게 나온 게 한 45억 선이고, 34억, 34평, 35평, 36평 02. 좀 비싼 게 한 54억 정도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수 차이보다는 방향이나 층수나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달라지지 않을까. 어쨌든 34평은 약 한 50억 정도 달라고 하고, 35평도 한 50억, 36평도 한 48억 3천 정도다. 호가가 38평형은 평균이 한 56억, 56억, 45평은 평균이 한 55억. 어떻게 45평이 평균이 좀 더 작네요. 좀 55억. 38평은 56억인데 45평은 한 55억 정도, 55억 8천 뭐 이렇게 있는데 한 55억 정도.
비싸게 나와 있는 게 한 60억짜리 하나가 있다 이거죠. 자, 이제 이게 뭐 다시 한번 좀 빠르게 말씀드리면 26평은 <clears throat> 38억, 34평은 뭐 49억 8천, 35평은 50억, 36은 한 48억 3천, 38억, 38평은 56억, 45평은 뭐 55억 8천 정도. 이게 호가다. 전세 따로 볼게요. 전세가 이제 57개, 어제자 자료는 57개였는데 가장 많이 나와 있는 게 이제 26평이, 이게 매매형은 달리 전세는 또 26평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19개. 그 다음 전세는 35평이 15개. 오, 34평부터 35평이 15개. 34평은 <clears throat> 12개. 그 다음에 36평이 8개. 33평이 2개가 나왔다. 35평도 전세가 하나가 나왔다. 하나. 가장 많이 나온 곳은 26평이고, 그 다음에 35평이 좀 나왔다. 35평. 34평, 34평도 12개 좀 나왔고. 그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소유주분들이 호가예요. 전세 호가 25년 7월 19일자. 26평은 평균이 17억 7천, 17억, 약 12억인 거죠. 그러니까 11억 7천 전세 평균이 11억 7천이다. 33평은 약 14억 8천이다. 14억 8천 호가. 34평은 14억 4천. 조금만 더 키울까요? 네. <clears throat> 34평은 한 14억 4천, 35평도 14억 7천 정도 평균이, 36평 14억 6천. 어떻게 뭐 33평부터, 그죠? 33평부터 36평까지 뭐 거의 뭐 차이가 없어요. 몇천 차이인데 뭐 조금씩 조정 가능한 거니까 한 대략 퉁쳐가지고 한 14억 한 6천 정도? 네, 14억 한 6천 정도 평균이. 좀 싸게 나온 게 14억 5천, 14억 8천도 있다. 전세가 33평, 34평, 35평, 26평은 전세가 11억 7천인데 한 3억 차이가 나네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5평, 45평은 전세 평균이 24억, 전세 평균 24억, 45평 전세가 이렇다. 그러니까 실제 그 실거래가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실거래가 신반포자이. 먼저 매매를 볼게요. 매매 25평. 지금 소유주분들은 매매를 한 38억 달라고 하거든요. 38억. 38억 달라고 하는데 자, 이거 25평이나 26평이나 같은 거니까 이제 26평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26평이. 자, 작년 한 말부터 해서 실거래가예요. 매매 29억 5천, 30억 4천, 29억 5천, 30억 6천 5백. 최고가 25년 3월 달에 34억이 찍혔어요. 34억. 25평도 23, 4, 작년이니까 24억 2천. 자, 26평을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금 소유주분들은 매매 호가를 38억을 부르고 있는데 25년 3월 달에 매매가 34억이었다. 약간, 자, 평균이 38억하고 약간 차이가 있다. 한 4억 정도 차이가 있다. 자, 25년 3월 달 거래였고 4월 달, 5월 달, 6월 달에 거래가 없었다. 34평 291세대인데요. 34평 291세대 한번 매매 실거래가를 보면 작년 7월달 33억, 33억, 37억 2천, 39억. 자, 25년 6월 2일 날 최고가 44억 9천을 찍었다 이거죠. 자, 올해 2월 달에 39억 했다가 44억 9천. 45억이라고 보면, 45억이라고 이제 올해 3월달, 4월달, 5월달 거래가 없었지만 6월 2일, 6월 2일자에 44억 9천이 찍혔잖아요. 45억이라고 보면 지금 매매 호가는 49억 8천이에요. 평균이 49억 8천. 평균이 49억 8천이다. 얘는 평균이고 지금 싸게 나온 것은 45억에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좀 싸게 나온 거는 거래가 가능한 거죠. 다 거래 가능하겠지만 어쨌든 이게 좀 아주 터무니없는 값이 아니다 이거죠. 거래가 이제 빈번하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값이 떨어질 거냐, 대출 규제 영향을 받아 떨어질 거냐, 저는 그렇지는 않을 거다. 거래가 아무래도 줄긴 줄겠죠. 줄겠지만은 금액이 떨어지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호가하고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다. 그 다음에 35평형 이제 최고가가 이제 40억을 찍었네요. 올해 3월 달에. 35평형 이제 호가는 50억이에요. 지금 현재 50억. 근데 35평형이나 34평형이나 사실 같은 거니까. 네, 이게 여기 호가 이제 35평형도 지금 현재 이제 시세는 한 40억, 한 45억 정도라고 보고 호가 50억하고 한 5억 차이가 있다. 36평형도 마찬가지다. 36평도. 38평형을 보면 38평형이 이제 52세대가 있는데 여기 이제 25년 2월 달에 최고가 이제 40억 5천을 찍었는데 지금 현재 어제자 38평형 평균 이제 호가는 56억이에요. 싼 게 55억이고 평균 호가는 56억이다 이거죠. 근데 이제 실제 거래된 거하고는 55억, 45억은 좀 차이가 있죠. 한 약 10억 정도 갭이 있네요. 이 정도 갭이 있다. 약간. 그 다음에 45평형 45평형도 지금 소유주분들 한 55억 정도를 달라고 하거든요. 55억 정도. 근데 이제 25년 4월 달에 최고가가 49억을 찍었다. 지금 소유주분들은 한 55억 정도를 얘기하니까 요거 뭐 최고가 49억, 한 50억이라고 보면 한 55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근데 거래가 빈번하진 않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금액이 뚝 떨어질 거냐? 그렇지는 않을 거다 이거죠. 제가 볼 때는. 네. 25년 4월 달에, 25년 4월 달 거래가 지금 뭐 1월 달, 1, 2, 3월 달 거래가 없었고 5월 달, 6월 달 거래가 없고. 자, 어쨌든 간에 매매가 그렇다. 자, 이제 그 전 월세도 나와 있었거든요. 월세가 아까 33개에 나왔었어요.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신반포 자이가 5.4%의 월세가, 제가 그래서 월세도 좀 알아봐야겠다. 신반포자이 월세가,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이제 지금 월세 나와 있는 게요. 26평형, 26평형, 34, 35평, 45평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월세가 보증금 말고 월세가 가장 싼 게 뭐냐? 26평형 중에 월세가 가장 싼 거는 네, 보증금 9억에 월세 100만 원짜리 106동 저층 26평 월세 가장 싼 것은 100만 원이다 이거죠. 보증금 9억 100만 원. 가장 비싼 건 뭐냐? 보증금 2억에 520만 원. 월세 차이가 100만 원 520이니까 한 420만 원 차이 나네요. 얘는 가장 비싼 건 보증금 2억에 520이다. 106동, 106동 저층이네요. 얘도 106동 저층 아닌가? 106동 저층. 똑같이 106동 저층인데 하나는 9억에 100이고 하나는 보증금 2억에 520이다. 106동? 한 106동 볼까요? 106동? 동배치가 101동, 2동, 103동, 104동, 105, 106, 107동. 좀 전에 106동이라고 했잖아요. 106동이 이제 얘인 거죠. 106동이. 예. 근데 똑같이 저층인데, 106동 저층이다. 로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106동. 106동이다. <clears throat> 이런 느낌. 네. 106동에 그렇다. 34평 중에는 보증금 2억에 월세가 520이다. 105동에 저층이다. 35평 중에 월세 가장 싼 것은 280만 원이다. 보증금 8억에 월세가 280만 원이다. 107동의 고층이다. 남서향이고요. 107동. 월세가 가장 비싼 곳은 보증금 2억에 월세 560만 원이다. 106동의 저층. 얘는 107동의 고층, 얘는 106동의 저층. 45평 중에 월세가 가장 비싼 곳은 뭐 10억에, 하나 나와 있나요? 10억에 520만 원이다. 10억에 520만 원. 101동 고층이다. 10억에 520. 자, 이건 월세를 가지고 본 거고, 이번엔 보증금. 같은 26평 중에 보증금이 가장 싼 거는 뭐냐? 보증금 2억에 월세 480짜리 107동에 18층.
가장 비싼 곳, 보증이 가장 비싼 곳은 보증금 9억에 월세 100짜리, 106동의 저층이다. 34평은 보증금 2억에 520짜리 하나 있고요. 35평은 보증금 2억에, 보증금이 가장 싼 게 보증금 2억에 510만원, 107동의 중층이다. 보증금 가장 비싼 곳은 보증금 8억에 월세 280만원이다. 107동 고층, 남서향. 45평 중에는 하나, 보증금 10억에 520짜리 하나. 네, 이렇게 두 개의 35평 보면 35평에 이제 보증금이 가장 싼 것은 보증금 2억에 510이고 가장 비싼 것은 보증금 8억에 280인데 이 두 개를 비교하기 어렵잖아요. 어떤 게 더 가성비가 좋은 거냐. 비교 그래서 이제 통합월세를 만들었다. 이거죠. 통합월세. 보증금을 월세 바꾼 거예요. 보증금을 월이자 5%, 연율 5%로 해가지고 월이자 쪽으로 바꿔가지고 기존에 있는 월세하고 더한 거예요. 보증금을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빌려줬다. 연율 5% 빌려줬다라고 해서 월이자를 계산해서 그 월이자하고 기존에 또 월세를 더한 거, 이걸 통합월세라고 한 거예요. 자, 요것이 그렇다고 이제 통합월세. 통합월세는 뭐 동이나 층이나 방향이나 뭐 이런 거 관계없고 그냥 월세, 보증금하고 월세만 가지고 비교한 거예요. 돈만 가지고. 그래서 26평 중에 가장 경제적인 게 뭐냐? 가장 경제적인 것은 통합월세가 473만 원, 473만 원이고 보증금 8억에 140짜리. 요게 가장 경제적인 것을 봤다. 그죠? 105동의 고층이다. 남동향이고 105동 고층. 보통 통합월세가 가장 싼 것은 저층이거든요. 근데 이건 고층이네요. 이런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105동의 고층이다. 이거 한번 볼까요? 105동의 고층. 105동. 105동이 자, 요건데 105동의 고층 남동향이라고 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남동향과 얘겠죠? 설마? 얘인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나요? 하여튼 얘든 얘든 둘 중에 하나. 105동의 고층 남동향이다. 보증금 8억에 월세 140이다. 그 가장 좀 비싼 거라고 할까요? 그거는 106동의 저층 보증금 2억에 월세 520만 원이다. 통합월세로는 603만 원이다. 자, 35층 중에 통합월세 가장 싼 거, 그거는 보증금 2억에 월세 490만 원이다. 통합월세가 573만 원이다. 106동의 저층. 통합월세 가장 비싼 것은 35평 중에 네, 보증금 2억에 560만 원. 얘는 보증금 2억에 490인데 얘는 보증금 2억에 560만 원이다. 통합월세가 643만 원이다. 106동의 저층이다. 얘도 106동의 저층이고, 네. 106동의, 자, 어쨌든 통합월세가 43만 원이라는 것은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대략 한 달에 643만 원 정도를 주는 꼴이다 그거죠. 똑같이 106동의 저층이다. 45평은 이거 하나밖에 없나 봐요. 보증금 10억에 520만 원, 통합월세가 936만 원이다. 임차인이 임대인한테 월에 한 936만 원 정도를 주는 거다. 네, 101동의 고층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신반포자이 25년 7월 19일자 자료를 가지고 신반포자이 매물 시세를 좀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